앉으면은 신경이 눌려가지고 하체 쪽으로 너무 아, 많이 아팠어.
아, 허리, 허리가?
네, 수술한 쪽에가 지금 뭐 잘못돼가지고 신경이 눌려요.
네. 아이고, 그, 그럼 이게 누워만 계시는 거예요?
아, 누워 있어야지 안 아프니까.
아, 아, 허리 척추에 자극이 되니까 앉으, 앉을 수, 음.
예, 예,
밥이 된 것 같아.
예. 조금.
어저녁에 앉혀놨다 불어내야 하는데 아침에 씨 앉혔더니 좀 꼬들꼬들꼬들한 것 같아. 모르 더 보느라 했는데도.
지름 편이 소화도 잘 되고 좋다니까.
응. 죽밥이 더 좋은데 오늘 아침에 된 것 같아.
댕기는, 된 거는 먹기도 나쁘고, 소화도 잘 안 되고.
응. 많이 된가 보다. 얼마를 먹지도 못하고.
응?
밥이 된데 얼마를 먹지도 못하고 타나.
<clears throat> 오늘 많이 못 먹겠는데? 포타슘 많은 거밖에 없어. 요것만, 요것만 단백질이야.
응, 단백질.
나 포타슘 약 먹어야 되는데, 이거 먹으면. 투석 환자들은 그게 높으면은 근육 마비 같은 게 오는데 심장 마비도 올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많은 걸 먹으면은 약을 먹어야 돼.
그 허리만 좋은, 안 좋으신 게 아니네요.
예.
지금 어디가 또 안 좋으신 거죠, 그러니까?
어, 만성심부전증이라 아유, 혈액투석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그, 아, 혈액 투석을 하신다고요?
예, 혈액투석한 지는 나 오래돼가지고 그 투석하는 중에 이제 허리가 안 좋아져가지고.
음.